접수 기간은 지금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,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날 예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접수비는 무지하게 제가 조금 저렴하게 하고 싶어요.
음.
예, 많이 받고 싶지도 않고, 그래서 홍수매기 하시는 분은 십만 원 제가 받을 거예요. 그리고 삼재풀이는 한 사람당 삼만 원씩.
십만 원이요.
그래서 뭐 두 명 있으면 두 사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할 거예요.
음.
근데요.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, 시간이 어느덧 이렇게 또 흘렀습니다.
아, 네, 맞습니다. 아, 저희 지금 굉장히 질문 전화 많이 오고 문의 전화 많이 오는 게, 어, 홍수매기 언제 하냐, 또 삼재풀이 언제 하냐, 이런 영상을 지금 많이 좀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많아서요.
음.
오늘은, 어, 할 수 있는 사람들 또 제가 또 소개를 좀 해야 될, 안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접수 기간은 지금서부터 시작을 해서, 어, 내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날 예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접수비는 무지하게 제가 조금 저렴하게 하고 싶어요.
음.
예, 많이 받고 싶지도 않고, 그래서 홍수매기 하시는 분은 십만 원 제가 받을 거예요. 그리고 삼재풀이는 한 사람당 삼만 원씩.
십만 원이요.
그래서 뭐 두 명 있으면 두 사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할 거예요.
음.
근데요, 왜 이렇게 좀 작게 받느냐라고 얘기하시는데, 어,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똑같이 받았는데 갑자기 또 제가 올리기도 그렇기도 하고 그러니까 접수해 주시면은 개인별로 다 목을 지어서 저희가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고 있고요. 일 년은 열두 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열두 달 동안 편안하고 삼백육십오 일 동안 무엇인가 일이 발생하지 않고 병액이라든가 수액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뭐 이렇게 돈 나가는 일 없고 삼재 때 나쁜 일 없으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, 홍수매기를 열두 달 동안 집안에 편안하라고 우리 집에 매일매일 좋은 일만 있으라고 하는 거거든요.
음.
어, 이 홍수매기를 하시는 분은 일 년 열두 달 내내 편안하라고 하는 거니까 동서사방으로, 어, 중앙으로 좋은 일만 있으라고 하는 거니까 누구나 하시면 좋습니다.
음. 맞아요.
그래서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동안 편하라고 하는데 이까짓 거 뭐 십만 원 없앤다고 해가지고 뭐 큰일 나는 것도 아니고, 예, 어디 가서 그냥 맛있는 밥 하나 사 먹었는데 했다고 생각을 하시고, 어, 준비를 하시면은 저희가 정성껏 준비를 해가지고 같이 해드리는 방향으로 하고요.
그렇죠.
삼재는 쥐띠, 용띠, 원숭이띠 요 띠들이 지금 삼재이거든요. 이런 분이 있어요.
작년에 삼재 해가지고 선생님 했는데 또 해야 되냐 이러신 분이 있거든요. 어, 아무래도 삼 년 동안에는 같이 같이 해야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묻는 삼재니까 삼재풀이 하셔가지고 어, 애곤액살이라는가 이런 거 없이 지낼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어요.
음,
어, 우리 또 감독님도 삼재니까 그냥 덤으로 제가 한번 풀어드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맞아요. 아, 제가 이렇게 해야죠.
네, 네, 네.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어, 홍수매기 하시고 또 삼재풀이 하셔서 집안에 우환가안도 없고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정성껏 우리 저기 같이 있는 직원들하고 준비해서 어, 해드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
음,
자세한 거는 우리 또 동영상으로 제가 한번 휴면 다큐로 식으로 좀 한번 찍어서 우리는 삼재풀이나 홍수매기를 이렇게 한다라고 또 영상을 남겨드릴 거고요.
음.
오늘은 안내 영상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글문도사였습니다.